너 뭐
어, 씨발, 이렇게. 할 때가 있나?
수평으로, 수평으로. 아니, 돌리지 말고 수평으로 싹 밀어넣어. 그냥 수평으로 항상. 그래. 텐션 좀 잡았다. 그래, 요 장갑 끼고, 장갑 끼고.
이거, 이거 그냥 뭐, 씨발, 땡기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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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어.
씨발. 야, 들어가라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그렇지. 잘하고 뭐. 대충 뭔지 알겠지? 어,
야, 손만 보고 이제.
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어, 고가 높은데, 보니. 어, 어, 너, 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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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잡고 장가라, 잡고, 잡고, 잡고 장가야 된다. 응.
짱해다, 짱해.
장 아니다.